안녕하세요. mom table입니다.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죠? 끝나지 않을 것 같던 여름 더위도 시간 앞엔 장사 없네요. 오늘은 가을이 제철인 대하찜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대하는 먼저 깨끗이 씻은 뒤 가위로 수염과 다리를 잘라주세요. 몸통은 찜으로 즐기면 통통한 살이 탱글탱글하게 익어 제철 대하의 진가를 느낄 수 있고요. 머리는 버터에 구워내면 진한 풍미가 살아나 대하찜 못지않은 별미가 되죠. 저는 제가 잘 살고 있구나 하고 느끼는 순간은 어떤 일을 크게 성공하거나 대단한 뭔가를 해낸 후가 아닌 그냥 소소한 일상들 속에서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오늘처럼 제철에 나오는 재료를 맛있게 요리해서 가족 모두 식탁에 둘러앉아 맛있게 먹으며 서로의 일상을 얘기하며 공감하는 이 순간이 그렇죠. 찜기에 대하를 올리기 전에 양파를 먼저 깔아주세요. 대하는 단백질과 타우린이 풍부하고 양파는 비린맛을 잡아주면서 혈관 건강에도 좋은 성분이 있어 양파와 대하를 같이 먹으면 속도 편안하고 맛도 훨씬 깔끔해져요. 탱글탱글한 가을 대하로 만든 대하찜. 오늘 저녁 식탁에 한번 올려보세요. 제철 음식만큼 든든하고 건강한 한 끼는 없으니깐요.